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속에 화창한 하나님의 영광으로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로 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항상 기도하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 사는 사람은 누구든지 절박한 상황에 부딪히게 되면 기도를 합니다. 자기의 힘으로는 더 이상 해결할 수 없는 절박한 상황이 다가왔을 때 인간은 무의식 중에라도 절대적인 존재를 바라게 되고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는 인간과 불가분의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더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기도는 영적인 호흡입니다. 우리가 숨을 쉬지 않으면 죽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된 사람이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죽어버리고 맙니다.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면서 기도하셨고 십자가에 달려 마지막 숨을 거두실 때까지도 기도하심으로 온 일생을 기도로 일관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느 때보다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 원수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으며 택한 자라도 타락시키려고 갖은 계략을 다 쓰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사는 우리가 깊은 신앙을 유지하며 승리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힘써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읽어보면 그 깊은 의미를 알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리 신앙생활을 잘 하려고 해도 영감에 찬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의 생활을 더욱 풍성하게 하며 우리의 인생의 위대한 승리자로 만드는 기도의 능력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기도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많이 기도한다 해도 기도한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바로 되어 있지 않으면 그 기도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 때문에 기도는 반드시 회개로부터 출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적지 않은 죄를 범하고 살아갑니다. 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육신의 연약함을 인하여 죄를 범하기도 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는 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거역하는 죄도 있거니와 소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실천하지 않은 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죄들을 기도를 통해서 회개하지 아니하고 마음속에 그대로 두게 되면 그 사람은 그 죄로 인하여 마귀의 참소를 받게 됩니다. 그리하여 마음의 평안을 잃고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되어 인생의 낙오자로 전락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떠한 죄를 지었든지 겸손하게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자연히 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회개하는 즉시로 주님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게 되어 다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되며 담대하게 신앙의 전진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는 우리의 자아를 깨뜨리게 합니다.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면 이제까지 내 중심으로만 살던 자아가 하나님께 부딪혀 산산조각이 나게 됩니다. 그리하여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쫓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란 하나님을 우리 편에 끌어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깨어져 하나님 편에 서게 되는 것이요, 하나님 중심으로 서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앙생활은 기도를 통해서만이 가능합니다. 이러므로 기도야말로 우리로 하여금 진실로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생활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죄를 회개케 하며 우리의 아집과 자아를 깨뜨리게 합니다. 그래서 성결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며 깊은 은혜의 생활을 체험케 하여 주는 것입니다. 둘째로 기도는 악마의 세력을 무력화시키는 영적 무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세상 어두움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눈에 안 보이는 악의 영들에게는 육신의 수단과 방법으로는 대결할 수 없고 오직 기도로서만 가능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시고 변화산에 오르셨을 때 다른 아홉 제자는 산 밑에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아버지가 간질병 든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아홉 제자가 이 아들을 고치겠다고 나섰는데 아무리 애를 써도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조롱을 하게 되었고 제자들은 진퇴유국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마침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와 즉시로 그 아들을 괴롭히던 귀신을 내어 쫓아주셨습니다. 그런 일이 있은 후 조용할 때 제자들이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너희가 미리 기도를 많이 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해 있었다면 마귀의 세력을 무력화시킬 수 있을 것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영적인 존재인 마귀는 우리의 눈에 안 보이게 들어와 우리의 개인 가정 환경을 파괴시키려고 갖은 꾀를 다 부립니다. 이 마귀의 파괴를 미연에 방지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뿐 아니라 파괴의 역사를 행하고 있는 마귀의 진을 멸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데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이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로서 끊임없이 기도함으로써 마귀와 대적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기도는 하나님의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도 기도하지 않고 불안과 초조에 떨면서 일신상의 안전만 도모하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자 그때로부터 그들은 성령의 능력을 통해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그토록 기독교를 핍박하던 로마가 오히려 거꾸로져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 무릎을 꿇게 되었고 오늘날엔 온 세상이 복음으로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기도할 때 성령의 비상한 능력이 나타납니다. 기도는 성령과 대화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 때문에 기도하지 않고는 성령으로 충만할 수 없고 하늘나라를 알 수도 없습니다. 성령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주이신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깊은 진리를 깨닫게 하시며 우리의 신앙생활을 불타게 해주십니다. 기도는 바로 하나님의 성령과 교제할 수 있게 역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이 되기 원한다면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오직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것입니다. 이제까지의 기독교 역사를 살펴볼 때 기독교회의 위대한 영적 부흥운동은 모두가 하나같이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 땅에 하나님의 위대하신 역사를 일으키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항상 기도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가 해야 할 가장 근원적인 임무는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께서 깊은 기도의 세계를 갖게 되면 여러분은 진실로 성령 충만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고 귀신도 쫓아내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어서고 앉는 곳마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됨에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는 축복을 누릴 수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이처럼 변치 않고 역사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인생을 승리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쉬지 않고 기도하는 생활밖에 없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모든 청취자들이 일변으로 기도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생활을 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